보시면서 한번 쭉 오세요. 여기
아이고.
좀 쳐다보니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자, 왼쪽부터 쭉 한번 봐주세요. 예.
살짝 밑이요. 예, 사진. 예, 이제 가운데요. 가운데 밑에.
레버전 좀 찍지 말라고 했어요.
태리 씨 오른쪽도.
우리 선생님 찍지 마세요.
자, 태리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하트.
아, 그래요?
손 살짝 내려.
왼쪽 끝까지요.
예, 여기는 우아한 하트.
우아한 하트는 뭐예요?
우와, 하트다. 여기만 우아한 하트.
우아 하트다.
태리 씨요, 정면 한번 볼게요. 자, 시크하게요. 자연스럽게 정면 좀 봐주세요. 자, 이제 시선 골고루 갈게요. 오른쪽부터요.
태리 씨 볼콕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볼고. 예.
태리 씨 위쪽도 한번 봐주세요. 위쪽이요.
왼쪽, 예, 살짝 밑이요. 예. 예. 이제 가운데 봐주세요.
정면 한번 볼게요. 센터. Small smile.
심각한데, 내 거? 잘 안 터지는 약 빨리 하나 사라.
이제 가운데 봐주세요.
그래도 10개 중에 막 하나 맞고 이러는 거 아니야? 응?
저요?
정면 좀 봐주세요. 네. 스몰 스마일. 중앙이요. 네. 제품 좀 들어주시고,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가시면서 한 번만 더. 예.
태리 씨 여기.
예.
응?